6월 19일 방송되는 이혼숙려캠프 42회에서는 지난주 출연한 다이어트 부부의 두 번째 이야기가 계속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와 출연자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 참고하시고 구독 신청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42회 방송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다이어트 부부의 문제점에 대해 이야기 나눈다고 합니다. 임신 중인에도 다이어트를 위해 단식을 하겠다는 아내. 결혼 전 다이어트에 성공한 아내는 임신 중임에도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에 사로잡혀 음식을 거부하고 단식 선언을 했다고 하는데요. 끝없는 외모 집착과 함께 예쁜 강박까지 아내의 외모에 대한 문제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합니다. 게다가 외모 집착이 만든 또 다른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요. 본업은 제쳐두고 성형 후기 탐색에 열심인 아내. 영상을 통해 본 아내의 모습은 성형이 일상이 된 성형 중독 상태로 여겨지네요. 그리고 또 다른 갈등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내의 실수로 인해 벌어진 화재는 손해액만 1억 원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내는 억울하다고 하는데요. 억울함에 다이어트 아내는 누구의 잘못인지 화재 책임 공방을 결심하였다고 하네요. 드디어 돌아온 이호선 심리학자의 상담 시간. 예고 영상에서는 아내를 도구로 쓰면 안 된다는 상담가의 말에 남편은 아내를 향한 원망을 끊임없이 풀어내는데요. 과연 다이어트 부부는 상담 결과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을까요? 방송에서는 다이어트 부부의 상담 결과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와 출연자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좋아요 부탁드립니다.